사랑합니다. 성도 여러분, 수요일입니다. 이 한 주간 이제 중, 중반쯤 왔는데 어떻게 보내고 계십니까? 말씀 붙들고 힘얻고 말씀의 축복 속에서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며 또 삶에 안 풀리던 문제도 풀리고 어려운 문제들이 해결되어지고 이 혼란 속에 있으면 혼동스럽거든요. 그런데 그 모든 것이 삶의 질서도 지워지고 머릿속도 질서도 지워지고 신앙의 어떤 답을 찾을 수 있는 복된 날 오늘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하면서 우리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삼십사 편 십팔 절 말씀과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 말씀 두 군데를 봅니다. 시편 삼십사 편 십팔 절 말씀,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고 충심으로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시는도다. 아멘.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 말씀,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아멘. 여러분, 이 거짓말에 대해서 지금 이번 주간에 생각을 하거든요. 주일에도 살펴봤고, 속고 속이는 것. 이 세상은 지금 속이는 일들이 너무 많다는 것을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경험적으로 아는 거지만 거짓말을 너무 쉽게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매사를 거짓말을 하면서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 크리스천들은 그런 사람을 당해낼 재간이 없어요. 진짜 예수님을 만난 사람은요, 거짓말을 쉽게 하고 거짓으로 인생을 살고 자기 이익을 챙기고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 당해낼 방법이 없어요. 왜요? 우리는 하나님의 계심을 알고 하나님의 말씀이 있고 양심이 살아있기 때문에 그렇게 거짓말하면서 살아갈 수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거짓이 난무하는 세상 속에서 살다 보면 상처를 많이 입어요. 자신이 잘했는데도 오해를 받고, 또 때로는 우리도 실수하니까 실수 때문에도 그렇고 어, 이런 일 저런 일 하면서 인생 속에서 상처를 많이 입어요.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오늘 말씀은 속고 속이는 세상 속에서 상처 입은 그리스도, 그리스도인들을 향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축복의 말씀이죠. 약속의 말씀이죠. 여러분, 우리는 살아가면서 말과 행동이 다른 사람, 약속을 쉽게 저버리는 사람, 의도적으로 속이는 사람을 만날 때가 있잖아요. 그러다 보면요, 한두 번이지 막 그런 일을 자꾸 겪다 보면 속에서 화가 나는 정도가 아니라 깊은 상처를 받거든요.
그죠? 나는 말씀대로 살고 양심적으로 살아가려고 하는데 나를 계속 이용만 하고 한번 져주고 져줬더니만은 아주 사람을 우습게 알고 악하게 하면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또 악하게 하려고 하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도 못하고 그래서 막 속이 상하고 상처감 때문에 힘들고 눈물이 나고 괴로운 일들 겪어보시지 않나요? 이런 고민과 고통이 없다면 어쩌면 우리는 이 예수 그리스도를 진짜 만난 인생이 아닐 수도 있어요. 제가 생각할 땐 그래요. 그러면요, 그냥 같이 싸우고 같이 속이고 이러고 살면 막 악각되고 막 거짓말하고 이러면 속이 편안하죠. 하지만 그리스도인으로서 상처를 입을 수밖에 없어요. 아마 이런 상처감이 있다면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는 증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이 중요해요. 시편 삼십사 편 십팔 절에서 다윗을 통하여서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에게 가까이 하시고 중심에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시는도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속은 마음, 배신당한 마음, 신뢰가 무너진 마음을 결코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에서는 예수님이 친히 말씀하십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속은 마음, 상처 입은 마음이 온전히 치유되려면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돌아와야 되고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서 치유해 주신다는 적극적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마음이 상한 자, 부서진 마음이라는 뜻이에요. 단순히 기분이 상한 정도가 아니라 막 너무 힘들어서 삶의 중심이 깨져버린 거예요. 갈팡질팡하는 거예요. 기도를 하는데도 중언부언하는 것 같고 두서가 없는 것 같고 삶의 질서도 안 잡히고 마음이 다 깨져 있는 거예요. 다 깨져 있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그런 사람을 하나님이 가까이 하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건 물리적 거리뿐만 아니라 정서적, 영적 거리를 좁히시고 하나님이 친히 찾아오셔서 안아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힘을 주신다. 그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위로를 받는다는 것이죠. 진리를 알지니 안다는 것은 단순한 지식의 습득이 아니라 관계를 통한 경험적으로 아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살아계시고 하나님은 사랑이시고 치유자시고 힘이시고 능력이시다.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데 그 말씀이 삶에서 체험되어지는 거죠. 체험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진리는 단순한 사실을 넘어 예수님 자신이 진리시거든요. 그래서 예수님과의 인격적 관계가 더욱 깊어지면서 예수님이 주시는 위로 속에 나도 모르는데 치유가 일어나는 거예요. 힘이 나는 거예요. 건강이 회복되어져요. 마음의 상처가 치유되어져요. 인생이 풀려요. 감사와 기쁨이 넘치는 거예요. 이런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은혜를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이제 다시 한번 계속 살펴보는 내용으로 돌아가면 우리가 상처 입고 힘들고 마음이 부서질 때에 이 속은 마음 한번 자신이 돌아봐야 되는 거예요. 무슨 일이 있었는지, 그 일이 나에게 어떤 영향을 주었는지, 나는 혹 잘못한 것은 없는지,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통하여 무슨 일을 하고 계신지. 다윗은 잘못한 게 없었지만 초, 초창기에는, 청년의 시절에는 사울의, 사울의 이 시기심으로 인하여서 광야로 쫓겨나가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그곳에 가서 자신이 잘못하지 않았을지라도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그러면서 마음의 상처를 드러내며 치유가 임한 거예요. 상처는 덮어두면 곪아버리는 거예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상처는 드러내야 되는데 어디에 드러내요? 하나님 앞에 드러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상처의 실체를 인정하고 솔직하게 털어놓는 기도가 필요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여 치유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이 속은 마음, 거짓 때문에 상처 입은 마음, 부서진 마음은 진리로 치유를 받습니다. 배신과 속임은 거짓에서 비롯되기 때문에 이 거짓은 우리 속에 불안과 괘씸함과 서운함과 화나는 것, 이런 것들을 막 갖다 심어요. 그렇지만 그 모든 잘못된 쓴뿌리는 진리의 말씀이 뽑아내는 줄로 믿습니다. 진리의 말씀이 들어오면 모든 잡초는 사라질 줄로 믿습니다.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진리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진리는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진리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확정하신 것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심을 확정하셨어요. 우리를 치유하심을 확정하셨어요. 우리에게 새 길을 여심을 확정하셨어요. 그러므로 진리이신 주님 만나면 우리 인생의 새 길이 열립니다. 그래서 상처 입은 마음, 부서진 마음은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 회복이 되어집니다. 하루아침에 낫지 않을 수 있으나 어느 날 주의 은혜가 임하면 길이 열리기 시작하고 문제가 풀리기 시작을 하면서 내 마음에 평강이 임하고 회복이 임하고 육체도 회복이 되어지고 새 힘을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힘들고 어려워도 말씀 앞으로 나오고 기도의 시간을 가지고 중언부언하고 두서없는 것 같을지라도 하나님 앞에 울면서라도 매어 달려 보십시다. 주께서 위로해 주시고 은혜 주시고 우리의 상처를 털어내면 하나님이 광야 같은 인생길에서 다윗을 광야에서 치유하신 것처럼 우리들을 치유하셔서 회복시키시고 새 힘을 주시리라 확실히 믿습니다. 여러분, 지금 마음에 상처가 있습니까?
내 잘못은 아닌데 주변의 여러 환경과 사람과 일 때문에 마음이 너무너무 괴롭습니까? 삶이 너무 꼬여 있습니까? 힘듭니까? 우리 상처 입은 마음을 치유하시기를 기뻐하시는 우리 하나님께로 나아가십시다. 진리이신 예수님을 더 깊이 만나서 진리이신 예수님에서 우리 자유를 누리십시다. 오늘이 그런 날이 되고 회복의 날이 되고 길이 열리는 날이 되고 축복 가운데 평강의 웃음을 되찾는 축복이 있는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아버지 하나님이여 하나님 앞에 냉천골 아침 말씀 묵상하며 이 시간 우리 마음을 솔직하게 열고 하나님 앞에 내 마음에 있는 것 다 내려놓습니다. 내 마음에 있는 상처감들을 내려놓습니다. 세상에는 말할 데도 없고 이 상처를 이야기해봐야 자꾸만 더 건드려서 더 덧나게만 할 뿐 상처를 치유받지 못하나 다윗이 광야에 가서 홀로 외로이 하나님 앞에 상처를 드러냈을 때 아버지여 치유가 임하였던 것처럼 하나님 앞에 나의 상처를 드러냅니다. 부서진 마음을 드러냅니다. 이 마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 받아주시고 주의 치유의 역사로 함께 하시고 새 힘을 주시며 진리이신 예수님이 막 꼭 안아주시고 더 깊이 만나주시어서 자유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함으로 그 증거로서 꼬여있던 인간관계가 풀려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막혀있는 길이 열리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축복에 축복이 부어져서 인생이 풀리고 회복되는 은혜를 오늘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허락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병원교회를 축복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병원교회가 더욱 복되게 하시고 부흥하게 하시고 상처 입은 사람들이 치유되는 병원교회 되어지며 주일 예배 또 오늘 있는 이 치유 예배 이런 모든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축복 속에 인생이 풀리고 회복되는 복되고 아름다운 병원교회 되게 하시며 우리 병원교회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오늘 기쁨과 기적과 능력과 권능의 주인공들이 다 되도록, 다 되도록 주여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합니다. 사백팔십육 장입니다. 이 세상에 근심된 일이 많고.
이 세상에 근심된 일이 많고 참 평안은 몰랐구나. 내 주 예수 날 오라 부르시니 곧 평안히 쉬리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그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 곧 평안히 쉬리로다.
이 세상에 곤고한 일이 많고 참 쉬는 날 없었구나. 내 주 예수 날 사랑하시오니 곧 편안히 쉬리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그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 곧 편안히 쉬리로다.
이 세상에 죄악된 일이 많고 참 죽을 일 쌓였구나. 내 주 예수 날 건져주시오니 곧 평안히 쉬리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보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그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 곧 평안히 쉬리로다.